야, 예린아, 뭐 유튜브 팬페스트 그 멋있게 한다 지금. 그 네가 좋아하는 그 뭐 옐언니인가 옐언니 그 사람 아니야? 벌써? 아, 잠깐만 잠깐만, 나 이거 간식만 좀 챙기고. 먹을 게 하나도 없을 텐데. 야, 거기 신선칸에 과일이라도 하나 좀 꺼내봐봐. 아니, 뭐 과일이야. 아까 까먹기 귀찮아. 그 매실액도 있고 김치냉장고에 그 동치미 있지. 그거 엄청 시원하다. 아, 그런 거 안 먹거든. 요즘에는 이거지. 탕! 후루 후루. 아이, 뭐 집에 있는 거 놔두고 밖에 걸 사 먹을라 그래. 그거 나와봐, 엄마가 해줄게. 너무 맛있다. 아, 내가 좋아하는 닭튀김도 있네? 아, 대박. 야, 너 그 단 거 그렇게 많이 먹으면 그 몸 다 베린다니까. 아우, 요즘 애들은 저 단 걸 뭐 그렇게 맛있다고 먹는지 몰라. 이 미숫가루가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어. 아우, 간이 됐을라나? 오, 맛있다. 약 아이스크림. 맛있네. 야, 너 또 뭘 먹고 있어? 아우, 쟤는 진짜. 아우, 너무 잘 익었다. 아우, 이제 다 만들었네. 다 만들었어. 아우, 진짜. 아, 알겠어. 근데 엄마 언제 와? 이거 같이 먹겠다. 아우, 여기서도 다 들리고 다 보여요. 오, 아, 지금 옐언니 나온단 말이야. 왜 이렇게 바삭바삭해? 집에서도 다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뭐 저렇게 맨날 돈 쓰고. 아유. 야, 이제 다 했다. 어? 야, 이제 배부른데? 아이고, 진짜 쟤를 어떡하면 좋을까, 진짜.